연중 27주일 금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자애로우신 하느님, 손을 펴시어 모든 피조물을 보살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에 감사하며 주님이 맡기신 이 세상을 온전히 보존하는 신실한 청지기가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갈라디인들에게 보낸 편지 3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만이 아브라함의 참 자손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방인들도 믿기만 하면 당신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해 주시리라는 것을 성서는 미리 내다보았습니다. 그래서 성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로 말미암아 만 백성이 복을 받으리라 는 복음을 미리 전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성서에 율법서에 기록된 모든 것을 꾸준히 지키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율법을 지키는 것에 의존하는 사람은 언제나 저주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율법을 통해서는 아무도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성서에도 믿음을 통해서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은 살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은 믿음의 기초를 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다만 율법을 지키는 자는 그것을 지킴으로 산다고 말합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누구나 저주받을 자다라고 성서에 기록되어 있듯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은 자가 되셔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원해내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이방인들에게까지 미치게 되었고, 또 우리는 믿음으로 약속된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놀라운 일들을 기념토록 남기셨으니 주께서는 자비롭고 인자하시다. 맺으신 계약을 길이 잊지 아니하시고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 뭇 민족의 땅을 그들에게 유산으로 주시고 그 위력을 당신 백성에게 보여주신다. 하시는 일은 정의와 진리이시며 그 모든 법은 진실 그 자체이시니 영원히 흔들리지 않도록 진실과 정직으로 제정되었다. 속전을 내어 당신 백성을 구해내시고 영원히 지킬 계약을 맺으셨으니 그의 이름 두렵고도 거룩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원이요 그대로 사는 사람이 슬기를 깨치나니 주님 찬송 영원히 올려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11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벙어리 마귀 하나를 쫓아내셨는데 마귀가 나가자 벙어리는 곧 말을 하게 되었다. 군중은 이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러나 더러는 그는 마귀의 두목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냈다 하고 말하였으며 또 예수의 속을 떠보려고 하늘에서 오는 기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알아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갈라져서 싸우면 쓰러지게 마련이고 한 집안도 갈라져서 서로 싸우면 망하는 법이다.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낸다고 하는데 만일 사탄이 갈라져서 서로 싸우면 그 나라가 어떻게 유지되겠느냐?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를 쫓아낸다면 너희 사람들은 누구의 힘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이냐? 바로 그 사람들이 너희의 말이 그르다는 것을 지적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하느님의 능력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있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사람이 빈틈없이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키는 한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그보다 더 힘센 사람이 달려들어 그를 무찌르면 그가 의지했던 무기는 모조리 빼앗기고 재산은 약탈당하여 남의 것이 될 것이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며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해치는 사람이다.